서울시 방콕시 자매 결혼 10주년 기념을 위한 서울 프라임 콘서트 인 방콕 기자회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방콕시와 서울시가 자매 도시를 맺은 지 딱 10주년이 됐는데요. 한류 공연을 계기로 문화 교류뿐만 아니고 앞으로 관광, 더 나아가 여러 분야 방면에서 교류가 활성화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.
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행복합니다.
호! 몬스타엑스! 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
앞으로 저희 몬스타엑스 잘 부탁드리고 화이팅! 감사합니다.